지난 6월 서울시청 연말 시상식에서나 볼 법한 뜻밖의 라인업이 이곳으로 총출동했습니다. 오은영 박사, 배우 송일국, 뮤지컬 배우 김소현부터 비대면으로 참석한 국민 MC 유재석, BTS 제이홉, 그리고 이들과 함께한 수많은 어린이들? 아니, 어린이날도 아닌데 이 알 수 없는 조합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이 현장의 전말을 알기 위해선 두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지난 어린이날 연휴, 흐린 날씨에도 많은 사람들이 어린이 대공원을 찾았는데요. 이날 공원 한쪽에 위치한 의문의 투표소에서는 어린이들이 투표를 하는 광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 여러분, 벌써 투표의 나이가 됐나요? 이곳은 19세 이하만 참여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시상식, 대한민국 어린이대상의 투표 현장. 어린이대공원을 포함한 전국 8도에서 도합 약 3만 명의 어린이들이 온오프라인 투표에 참여했는데요. 이 투표 결과를 공개하고 상을 주는 어린이대상 시상식이 바로 이곳 서울시청에서 열린 겁니다. 이렇게 많은 스타들과 어린이들이 모인 이유도 바로 이 시상식에 참여하기 위함이죠. 아니, 그래서 어린이 대상이 뭔데 싶으시죠? 얼마 전 온라인에서 화제가 됐던 오은영 박사의 레전드 수상소감 기억나시나요?
이 상은 고사리 같은 아이들의 손으로 직접 저를 뽑아주신 겁니다. 아마 이거는 제 생, 제 삶을 다할 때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다 하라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로 거기에 지지 말고.
오 박사가 이 뜻깊은 소감을 전할 수 있게 한 상이 바로 대한민국 어린이대상인데요. 올해로 벌써 3회를 맞이한 대한민국 어린이대상은 아동 청소년 권리 증진에 기여한 후보자를 어린이가 직접 추천, 심사하고 투표, 개표에 시상까지 하는 유일한 시상식입니다. 어린이의 위치에서 의견을 전달할 수 있는 창구가 되고 미래의 주권자인 어린이들에게 투표라는 경험을 선사한다는 점에서 이 시상식은 단순한 어린이 행사 이상의 의미가 있죠. 자, 다시 시상식 현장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의미 있는 시상식인 만큼 많은 어린이 손님들이 모였습니다.
여기 오니까 너무 커서 <laughs> 너무 떨리고 이런 자리에 제가 참석돼서 너무 좋아요.
어린이들을 위해 힘써준 후보가 너무 쟁쟁해서 사실 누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누구 뽑았어요?
비밀이에요.
포토존에서 멋진 포즈로 사진도 찍고 야무지게 방명록도 쓰고 예쁘게 꾸며진 입구를 통과하면 본격적인 시상식이 시작됩니다. 이번 어린이 대상 시상식에서는 이렇게 총 8개 부문에 대해 상을 수여했는데요. 어린이들로부터 가장 인기를 끌었던 부문은 단연 최고의 스타상이었습니다. 어린이를 위해 꾸준히 기부한 BTS 제이홉, 어린이들의 호기심 해결사 유튜버 허팝, 48년간 다문화 가정을 위해 기부해온 가수 하춘화가 후보에 오른 최고의 스타상.
어린이가 뽑은 최고의 스타상은 BTS 제이홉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린이가 뽑은 최고의 스타상.
네. 지금 제이홉 씨가 군복무를 통해서 나라를 지키고 있는 중이어서요.
그런가 하면 매일 아침 등굣길 아이들에게 무료로 빵을 나눠준 김쌍식 제빵사가 최고의 어른이상을 수상했습니다.
여기에 참석해 주라 했을 때 제가 피디님도 유퀴즈 이런 것도 몇 번씩 거절했지만 여기는 제가 꼭 오고 싶었습니다. 정말 오늘도 정말 공황장애 약을 먹고 우리 애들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더 열심히는 못하겠지만은 꾸준하게 이런 걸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다시 한번 더 하게 됩니다. 우리 아들, 딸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편 최고의 작가상의 영예는 학교와 가정에서 벌어지는 아동학대의 심각성을 작품으로 호소한 웹툰 작가 완안에게 돌아갔습니다. 마지막 최고의 어린이상 부문은 모든 후보자 어린이들이 무대에 올랐는데요.
아기 기후 소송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에 비해서 잠깐 외로워 보이긴 하는데 지금 혼자 나온 거죠?
한 명 더 있습니다.
한 명 어디 있어요? 아니, 이렇게 섞였구나. 일로 와봐, 같이.
우당탕탕 왁자지껄한 분위기 속에서 발표되는 최고의 어린이상의 주인공은 과연?
여러분들이 투표로 결정하신 최고의 어린이상은 왜관초등학교 육지승 어린이.
소중한 용돈으로 커다란 기부 물결을 일으켜 최고의 어린이상을 수상한 육지승 어린이까지 이렇게 총 4명의 인물이 최고상을 받았습니다.
일단 감사드리고요. 더욱 꾸준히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이 자리에서 상을 받은 것은 인물뿐만이 아닙니다. 영상 콘텐츠, 기업, 연구, 법제까지 아동인권 증진에 이바지한 모든 유무형의 존재가 이 자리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상 받으신 분들 전부 다 우리 아동 인권을 위해 열심히 기부해 주시고 힘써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용돈을 3년치를 모아가지고 달걀을 산 소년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아동이 이렇게 투표를 해보는 기회는 흔치 않은데 어른이 아니라 아동도 투표를 할 수 있으니 내년 투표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리에 마무리된 제3회 시상식. 하지만 어린이 대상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투표권을 행사한다는 자체가 스스로가 권리 주체임을 인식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아동들의 권리 주장에 대해서 또 어른들이 아동들을 보호하고 도와주고 사회가 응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땅 위의 아동 청소년 모두가 정당한 권리를 누리는 그날까지 계속될 대한민국 어린이대상. 내년 사회 시상식에는 어떤 후보가 어린이들의 선택을 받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